나으리 아직 다리라도 상할 때 후딱 돌아가시는 게
さっきの通訳じゃないか。ここに自分からやってくるとはな。
また会おうと言っただろう。
この野郎。
구동매와誰だ?
나으리가 총알 한 방에 얘를 맞추지 않는 한 우리는 이제 죽었습니다.
그래서 먼저 쏜 거요. 조선 경무청에서 총소리 들으라고. 무엇보다 잘 쏘지 않았어.
나으리 이런 성격이셨습니까?
올 때까지만 살아있어 봅시다.
그 전에 죽이면요.
그래서 말인데 내가 미국인인 걸 슬쩍 흘리는 건 어떻소? 먹힐 거야. Are you ready?
정녕 이런 성격이신 겁니까?
もう一度聞く。 구동매와
내가 구동매요. 이 밤에 그것도 진고개에서 총을 함부로 꺼내셨다간 큰일 치르십니다, 나으리. 장례식 땐 인사를 못 드릴지도 모르니 미리 통성명이나 하시죠, 나으리.
미 공사관 영사대리 유진초이요.
조선에 그런 성도 있던가.
이분은 조선인이 아니라 미국인이십니다.
나도 어젠 미국인이었어. 달러를 받았거든. 오늘은 일본인이요. 엔을 받을 예정이라. 그래서 통역을 부탁했는데 거절을 했다 들어 상심이 큰 중이었어.
통역이 필요한 연유가 무엇이오?
돈 입죠, 나으리. 일은 하고 일당은 못 받았는데 의뢰인 얼굴을 볼 수가 있어야지요. 아, 죽었던가? 총 맞아서. 로간 나으리를 경호하다 죽은 낭인 내신의 식구입니다. 뭐 목숨값이야 개값인데 일당이 비싸서요. 헌데 대금을 치러야 할 마님이 알렌공사 댁에 머물면서부턴 도무지 연락할 방도가 있어야지요. 해서 편지라도 써 간청을 해볼까 합니다. 어떻게 미국인 나으리께서 도우시겠습니까?
아, 그런 문제면 미안하오. 돕고는 싶으나 난 작문에 소질이 없어. 이 사람을 추천하오. 사리가 분명하여 이해해 줄 거야. 그럼 잘 도와주고 오시오. 급해 보이는데. 내가 늘 믿어.
아, 나리 그냥 가시면 어, 어, 어쩝니까? Excuse me. Uh, come on, come on. 나리, 나리.
どうしますか。
仕方がない。面倒なことになったからこのまま返せ。生かしたままで。